에스콰이어 안녕. 저는 지금 아더 십 주년을 축하하기 위해 아더 성수 스페이스에 나와 있습니다. 아더에러의 상상력이 공존하는 공간인데요. 십 주년 기념 캡슐 컬렉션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네, 저와 함께 아더에러 여행을 떠나볼까요? 아더에러 가장 어울리는 사람 일 위는 나? 저예요. 접니다. 안녕, 패스트페이퍼 변우석입니다. 저는 지금 아더에러 십 주년을 축하하러 왔는데요. 아더에러의 이십 주년, 오십 주년, 백 주년까지, 그러면 백삼십사 살인데 <laughs> 일단은 백 주년까지 제가 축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더에러야 열 살 된 거 축하해.